안녕하세요, 깍지님들. 브랜드를 만드는 여자 노희영입니다. 오늘은 아만기리에 와서 앉아 있습니다. 제니 씨가 이제 아만기리에 갔는데 정말 아름다워요, 아만기리가. 아직 제가 그 아만기리를 못 가봤거든요. 9월 달에 꼭 가볼 예정입니다. 드디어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버킷리스트 아만기리로 우리는 지금 떠납니다.
님 진짜 한다면 한다거리시네요.
<laughs> 저에게 아만기리가 버킷리스트였던 이유는 단순히 럭셔리 리조트여서만이 아니라 대자연 속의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는 철학이 담긴 리조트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만 중에 미국에 제일 먼저 생긴 아만이 아만기리예요. 2009년 정도에 생겼거든. 라스베가스까지 오면서도 항상 가야지 하면서 못 갔어요. 이번에는 꼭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라스베가스 들려서 이제 가려고 그런 거죠.
라스베가스에서 몇 시간 걸려요?
4시간 반, 5시간?
고모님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세븐 매직 마운틴스입니다. 그리고 사진 찍으면요 너무 잘 나와요. 이 하늘 좀 봐. 정말. 주말이나 낮에 오면은 너무 사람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침 일찍 오신 거예요?
네. 이게 Dayglow라는 형광 페인팅을 해서 밤에는 약간 형광 같은 그런 느낌도 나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스위스 설치미술가인데 그분이 항상 나는 인공과 자연의 중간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이 자연과 고속도로가 딱 생기는 그 인공과 자연의 교차점에 이걸 세운 거예요. 이렇게 웅장한 큰 돌들과 쭉 펼쳐진 사막을 보고 있으면 이 자체가 명상을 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이런 자연에 대한 철학을 아만기리 가기 전에 우리가 에피타이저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너무 멋있죠? 그러면 우리 사진 찍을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고모님 근데 이 모자 색깔별로 다 있으시잖아요.
응. 맞아.
근데 이 사람들이 너무 물어봐서 어디 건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아, 이거 베르툼이고 지창호 컬렉션이잖아, 이게. 근데 내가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약간 힙합 스타일.
응.
<laughs> 여기 지금 가다가 잠시 내렸는데요. 재밌는 게 이 한 돌을 놓고 이쪽은 이제 아리조나주고 여기는 유타. 보이시죠? 유타 표지판. 요렇게 가까운데 이제 아리조나와 유타가 나뉘는데 1시간 시차가 있대요. 유타가 더 빨라요. 1시간이. 순간이동. 일로 아리조나로. 1시간 젊어지는. 자, 이제 잡시다, 그럼.
됐다. 네.
저건 뭐야? 우와, 담을 수 없다, 그지?
다 welcome하고 있나 봐.
Welcome.
Hi.
Oh. It's Roddy, nice to meet you. I'm front of the house manager here.
Yeah, it's amazing on the way.
Are we ready to go up? Beautiful weather as well.
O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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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gasps> 와.
Just the beginning.
액자 걸어놓은 것 같잖아. 아, 야. 멋있다. 어디 다른 나라 같아. 미국 같지가 않아. 그지? 레모네이드? Thank you. 너무 맛있다. 우리 배고파서 밥 먹어야지. 저희가 풀이네. 저기 봐. 상상 속에 있는 무슨 그런 데 같아. 비현실적이야. 너무. 야, 이게 근데 이거 타서 그런가 봐. 벽난로를 세워서, 그지? 근데 나는 미국에 여기 들어오는 걸로 되게 충격받았어. 유타부터 들어온다고 이렇게. 유타가 약간 종교적인 이유로도 개발을 그렇게 막 하는 데가 아니니까. 샐러드 맛있다. 살짝 엔초비를 넣었는데도 맛있네. 이렇게.
화덕 피자다.
맛있다. Mushroom, 트러플 오일 뿌렸나 봐. 전체적인 음식이 담백한, 느끼한 게 하나도 없어. 그지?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프라이버시를 표시하는, 난 여기 있다. 방해하지 말아라. 자, 제 방입니다. 들어오세요. 너무 좋죠? 요거하고 요거는 가져갈 수 있게 그 선물. 그래서 낮잠 자면 예술일 것 같아. <gasps> 여기서 보는 view가 장난 아니야. 이 아만은 설계할 때 각 룸에서 자신만의 사막을 갖게 된다는 그런 컨셉으로 설계했다고 해요. 여기서 그냥 자고 싶다. 어디 가지 말고. 돈 많이 벌어서 여기서 한 달 쉬다 갔으면 좋겠다. 우와, 너무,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어요. 네. 네, 들어가 볼게. 물이 어떤가? 시원하다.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완전. 지금 버킷리스트 깨기를 하고 있는데요. 라스베가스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뭐 공연 보랴, 뭐 핫풀 찾아다니랴 이러다가 드디어 이제 정말 쉴 수밖에 없는 아만기리에 왔는데 게이트에서 이 아만까지 들어오는 것만도 거의 한 10분 정도 들어왔고요. 정말 적막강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왜 그렇게 와보고 싶었냐면 이것이 정말 아만스러운 곳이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최대한 자연과 동화될 수 있도록 했고 자연은 영원하고 인간은 사실 찰나로 살고 떠나는 거잖아요. 어떠한 인간이 만든 조형물도 자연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라는 철학을 아만기리는 느끼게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와, 해가 지네요. 진짜 고요해요. 아무도 없는 듯한. 와, 입이 안 다물어진다. 내 버킷리스트 될만 하지 않아요? 내가 왜 아만이 이래야 된다는 거가 느껴지죠? 이게 아만기리는 아만이 평화고 기리가 산이란 뜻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누워서 sunset 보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8시에 하이킹 프로그램이 있다는데 그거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이제 내일 12시에 한 4시간 정도 투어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좋다, 여기도. 이런 리조트에서 낮에는 반바지 입고 막 슬리퍼 신고 다니다가도 저녁에는 다 원피스 입고 나타나. The octopus salad, can you make a green salad side? Yeah, okay. Okay, thank you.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아만의 매력인 거지. 이거 바꿔달라, 저거 바꿔달라. 오, 양도 많다, 너무.
이거 고모님이 없는 메뉴 만들어 달라고 한 거죠?
Octopus 샐러드가 3개만 있으니까 내가 너무 지루해서 green 샐러드 바꿔달라 그랬더니 아보카도하고 walnut으로 했는데 맛있네. 우리 이글스 신청 하나 할까? 데스프라로? <laughs> Can I request a song? Yeah. <laughs> 한다, 한다, 한다. 데스프라로. <laughs> 아파트를 시켜야 돼. <laughs> 시차 때문에 졸리고 너무 피곤해서 빨리 가요 자자. 디저트는 싸달라 그랬어.
잘 주무셨어요, 근데?
너무 푹 잤어. 아니, 너무 잠이 잘 와. 확실히 땅에서 오는 기운이 좀 달라요. 여긴 진짜 무해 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저번에 아르헨티나 갔을 때도 그랬잖아요. 이 자연이, 이 스케일이 너무 크면서 아름다우면 안 담겨요, 안 담겨.
고모님만의 아만을 즐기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아만은 사실은 즐기는 것보다는 그냥 쉬어야 돼요. 그리고 아만의 특징은 쉬는 리조트다 보니까 뭐 사우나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하이킹 프로그램, 승마 프로그램. 여기 저 요트도 있거든요. 여기 아만기리는. 아주 천혜 자연을 즐기게 할 수 있는, 다 내려놓고 무공해 자연 속에 나를 맡긴다. 여기 지금 지역이 예전에는 완전히 그러니까 바다였던 곳이 땅으로 뒤바뀐 곳이기 때문에 이게 layer가 굉장히 많고 붉은 사암으로 되어 있는데, 특히 이 아만기리 쪽은 이 붉은 사암이 다 둘러싸여서 외부에서 절대 볼 수 없어요. 정말 제가 아만답다고 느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아만은 밖에서 촬영이 된다거나 뭔가 누군가 지나가다가 볼 수 있는 그런 곳에 있지 않잖아요. 숨겨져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 하나 도시를 볼 수가 없잖아요. 아만에 와서 누워있을 때는. 게다가 이 지역이 별을 관측하는 곳으로도 유명하대요. 그곳의 지형지물을 굉장히 잘 이용하는 곳이 이 아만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 가면 또 그 지역에 나는 나무로 만든 뭐 기물이라든가 목기라든가 이제 이런 것처럼 아마 우리가 그 어제 먹는 그릇도 여기 있는 사람들로 구운 그런 그릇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고모님?
드디어 엔텔로프를 가는 거예요. 우리 아주 재밌게 가보자고요. 아만기리에서 텐트로 만든 호텔을 지었어요. 와. 저기 있고 하니 여기 있고 이렇게. 오케이. 야, 나 봤거든, 사진에서 이 private pool이 있더라고. 아, 여기는 이런 sack을 주네.
너무 귀엽다.
Oh my God.
아,
예술이다. 여기 해먹도 있어, 해먹. 어머. 우와. 우와.
욕조도 너무 귀엽다.
오케이, 이제 let's go to the antelope. Wow, 여기 봐봐. 그 말로만 듣던 콜로라도 리버네. 전기가 그 댐에서 나온다고. 여기. 아, 다 절로 걸어가는구나. 그래, 이 sand를 걸어가야 된다 그러더라고. 우와, 진짜 멋있구나. 이 엔텔로프 캐년은 이게 갑자기 홍수가 와가지고 군데군데 이렇게 홀 같은 게 생기면서 빛이 들어오는 물줄기 같은 게 생긴 거래. 그래서 이제 막 사진작가들 이런 사람들한테 엄청 유명한 곳이 된 거지.
또 사진 찍으시려고 모자.
칼라 맞추려고.
I stand here and I aim over toward the sky in here.
A lady in the blue dress? 오, can you do it?
So just like
우와.
이 소리가 들려. Oh my god. 해봐. 우, 우. 안 되는데? 우. 안 돼. 몰라, 어떻게 했지? 여기 되게 좁은데? 진짜로? 여기 조심해라. 이게 이래서 snake라는 거래.
Now we're going to climb up this ladder on this side.
What? 아, 이거 왜 이렇게 움직여? That's okay.
괜찮으세요, 머리?
아, 힘들어. 머리 완전 갔어.
우리 이제 어디 가는 거예요?
부엉이 캐년으로 간대. 부엉이가 산다고 여기? 자고 있겠지 어딘가. 오, 있다 여기. 아, 있다 저기. 있어 진짜. 저기 부엉이 있잖아 저기 빨리 봐. 저기. 돌아봤다. 봤어. 눈을 크게 떴어. 내가 깨웠어. <laughs> 꿈에서 사암 나올 것 같다. 그지? 저거 저기다 놓고 먹자. 오케이, thank you.
Here's the bag.
네. 도시락 꺼내겠습니다. 아만에서 싼 도시락은 어떻게 했는지. 메뉴는 내가 정했어. 자, 레모네이드 어제 먹어봐서 맛있어가지고. 어때? 저긴가 봐. 내려다보는 데니까. Wow. 와. 깍지님들 보이시나요? 여기 Horseshoe Bend예요. 어떻게 자연이 이렇게 만들어 주는지. 사실은 제가 하나 더 설명해 드릴 곳이 어디냐면, 제가 진짜 좋아했던 곳이 아만하고 릴레이 앤 샤또예요. 동양에 아만이 있다면 유럽에는 릴레이 앤 샤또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릴레이 앤 샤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거기는 아주 작은 호텔이에요. 유럽에 있는 보성을 renovation 했다거나 작은 그런 하우스를 renovation 했다든가 무조건 방이 100개 미만이어야 돼요. 한번 기대해 보세요. 릴레이 앤 샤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